본문은 어, 다윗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인생 속에서 지탱하고 있는 힘들, 의지하는 것들이 무너졌을 때 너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에 대해서 오늘 다윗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 다윗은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왕이었고 통일왕국을 이룬 사람이었고 막강한 권력자였습니다. 전혀 아쉬움도 없고 정말 누구보다도 전쟁에 능한 용사였지만 정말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에 내가 지탱하는 그 터가 무너졌을 때 너희들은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질문하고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께 피하거늘 너희가 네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먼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르는 세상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반적으로 새가 위험을 당하면 산으로 도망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가장 안전한 곳으로 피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자신이 의지하고 자신의 생명줄로 여기는 그 산으로 도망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 이렇게 피하고 싶은 산이 있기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려움을 당하면 권력이라는 그 산으로 도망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돈이라는 그것을 붙들고 달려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남편을 의지하고 또 아내를 의지하고 부모님을 의지하고 또 자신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한 곳으로 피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안정을 주고 참된 행복을 주고 기쁨을 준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오십이 넘어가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건강 때문에 취미 활동을 해야 되고 산을 타기도 하고 나름대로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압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물질이 또 우리의 건강들이 정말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주고 참된 유익을 줄 수 없다는 걸 잘 압니다. 왜요? 그것은 마치 전도서 기자였던 솔로몬이 마치 잡으면 안개하고 같이 사라지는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정말 참된 만족이고 참된 행복인 줄 알고 그것을 향해 달려갑니다. 이태리의 피사의 사탑이라는 것이 여러분 잘 압니다. 계속 계속 이렇게 기울어지고 있는데 천백칠십사, 천백칠십사 년도에 이렇게 세워진 것인데 약 이백 년 동안 세 차례에 거쳐서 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름답게 세워진 것이 점점점 이렇게 지탱하는 것이 기울기 시작하는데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이십 년까지 약 한 오십억을 들여서 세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세워지지 않고 점점점 기울어지고 있어요. 전문가들이 왜 이 피사의 사탑이 세워지지 않는가 연구해서 결론이 뭐냐면 그 기반이, 그 지축이 모래이기 때문에, 기반이 모래 시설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다 무너질 것이라고 모든 전문가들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의지하는 산을 피난처로 여기고 도망가지만 그것이 우리를 평안과 안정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터는 마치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것과 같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향해 달려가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만 나름대로 우리에게는 자신의 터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어떤 어려움에 닥치면 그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피난처 삼고 달려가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한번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내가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산은 어떤 것인지 한번 우리는 점검해보고 돌아봐야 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나는 목사요, 장로요, 권사요, 수많은 사람들은 나름대로 교회에서 열심히 헌신하고 섬기기 때문에, 내가 영, 직분을 가지고 열심히 섬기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가장 안전한 영적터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가 우리의 터가 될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닥치면 많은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 또 그리스도인조차도 이렇게 외칩니다. 신속하게 산을 향해 달려가라. 네가 가장 안전하게 생각한 그곳을 빨리 피해서 숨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곳에는 너희를 안전하게 하고 평강을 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이 두 번째 부르셨습니다. 너는 본토 지저 아비 집을 향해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야 할 길을 전혀 몰랐지만 그는 애굽을 향해서 주님이 약속하신 땅을 향해 달려나갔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 기근이 들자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 머물지 않고 애굽으로 피난 갔습니다. 그가 의지하는 지탱했던 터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애굽이었습니다. 첫 단추가 벌써 잘못 이렇게 끼워졌어요. 애굽 왕 바로가 이 아내를 보니까 너무나 예뻤어요. 성경의 원본에 보면 최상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뻤단 말이죠. 그러니까 누구냐 하니까 아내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죽을 것 같아서 누이라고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터로 삼지 않고 세상의 방법과 자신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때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약속을 믿지 않았기에 그는 어떻게 하나님이 자식을 준댔지만 종 하갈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그 터를 믿지 않았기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또 네 씨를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사라를 통해서 너에게 자손을 주겠다, 너에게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 같은 그 후손을 주겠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터로 삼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약속을 믿지 않고 잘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현실의 벽 앞에서 성급하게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무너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가정에 불화가 일어나게 생겼고 종이었던 하갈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이 틀어지게 되죠. 어떻게 보면 한순간에 순종했으면 그 가정에 가정 불화도 일어나지 않고 지금도 중동전쟁은 일어나지 않고 평강이 일어났을 것인데 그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터를 삼지 않고 삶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에 문제가 일어났다는 거죠. 사람이 세운 탑은 아무리 잘 쌓아도 결국에는 무너집니다. 우리가 볼 때는 당연히 자식이 없으니까 종 하갈을 통해서 취해서 자녀를 낳는 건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그 당시에는 당연히 누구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인생 속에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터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요? 터가 근본적인 것이 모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자신의 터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지만 하나님의 터로 삼지 않고 자신의 방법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이렇다고 성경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정말 이런 어려움에 살 때 어떻게 살아야 되고, 그러면 이 어떠한 터를, 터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오늘 사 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자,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전에 계시고 하나님 보좌에 하늘이 있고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우리를 감찰하고 있다.
사 절의 해답을 자세히 보면 인생의 터가 무너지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먼저 뭐 해야 된다고요? 위기 가운데 분주하게 달려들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뛰어다니고 내 열심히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성경 말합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라. 여러분, 금요일날도 이야기하고 지난주도 이야기했지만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뭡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렐루야. 이 진리를 분명하게 믿으면 모든 것이 끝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구원자는 사실 분명히 믿어지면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위기가 와도 그것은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영광이고 기회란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위기가 닥쳤을 때에 자신이 터로 삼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잘 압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을 지탱하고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분주하게 너희, 너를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그분을 바라보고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십니까? 성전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 인생의 주관자이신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스도인들의 실수는, 실패는 하나님의 손을 붙들지 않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가면 갈수록 어떻게 해요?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은 하지만 그 실존하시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결정적일 때는 자신이 의지하는 그 터를 삼고 달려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 이렇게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서 영원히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하잖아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그 우리 인생의 주관자이시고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날마다 지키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터가 무너질 때 기억해야 될 것은 분주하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그 열심과 노력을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누구신지 분명히 믿고 그분의 손을 붙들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손이 짧아서 여러분을 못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분이 누군지 모르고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 아낌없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주셔서, 그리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견인 하나님이 우리를 천국 가는 곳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분을 믿게 되면 우리 안에 진정한 평강이 있고 안전이 있고 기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움이 닥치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신의 터로 삼는 그곳을 달려갑니다. 그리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불평하기 시작하고 원망하기 시작하고 사회를 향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때 참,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믿고 그분의 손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 인생의 새로운 문이 열린다는 거죠. 여러분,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진 이유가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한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자, 세상의 근원, 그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과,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공급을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돼. 그리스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자신의 방법으로 자신의 힘으로 사는 것, 그것이 악한 행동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랬잖아요. 가지는 열매 맺는 건 내 힘, 내 열심으로 여러분 할 필요 없다 했잖아요. 포도나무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이미 붙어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 수에 그 공급하심을 그냥 받아들이고 믿기만 하면 우리 삶의 열매는 주렁주렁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힘, 열심으로 살아라고 성경에 말한 적이 없어요. 예수님의 그 공급하심을 너희 누리라는 거예요. 네가 믿기만 하면, 약속하신 이 진리의 말씀대로 너희들이 살기만 하면 하나님 주신 그 축복들이, 이미 주신 그 은혜들이 너희들의 삶에 제한 없이 부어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터에, 터가 무너질 때 항상 기억해야 돼요. 내가 지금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럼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칠 절에서 정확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할렐루야.
다윗은 왕이었고 전투하면 백전백승이었고 아쉬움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이런 어려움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너희들이 분주하게 그 터를 세우기 위해서 너희들이 달려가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산으로 숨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봐라. 시선을 고정해라. 왜요? 그분이 누구신지 바라는 거예요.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없는 것들도 우리를 만들, 우리를 위해서 사랑하셔서 이 땅에 만드시는 분이고 처음과 끝이 변함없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란 거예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실수하고 언약을 믿지 않았지만 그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만드신다는 그 하나님의 그 신실함은 변함이 없으셨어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넘어져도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를 아브라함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거예요. 그분이 우리 아버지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죽은 분이 아니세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이 나의 터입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요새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신앙 고백을 하지만 신앙을 고백하는 거와 사는 것은 다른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들 착각하면 안 된다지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공부하니까 아니까 내가 그렇게 살아간다고 생각해 많은 분들이. 여러분, 그게 속으시면 안 돼요. 히브리인들에게는 믿는다는 것은 어떻게 살아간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이 진리의 말씀을 믿습니다는 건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은 반드시 삶으로 따라 나오게 되는 그것이 믿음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나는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인도 선교 보면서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저는 그 보고를 저번부터 다 봤기 때문에 참 하늘나라에 똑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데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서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종교인으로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정말 하루를 살아도 한 주를 살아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 그렇게 부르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큰 일을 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살다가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나이가 드신 분들 제가 말씀드리지요. 인생이 백 세라면 여러분 이제 살 날이 그리 많지 않아요. 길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이 이제 점점 주님 앞에 설 날이 얼마 남지 않다는 걸 알고 두렵고 떨어라는 게 아니라 주어진 시간이 있었을 때 그 시간 속에서 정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광에 살다 주님 앞에 서야 돼요. 할렐루야. 그리고 젊은 청년들은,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던져야 돼요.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인생이 되면 안 돼요. 한 번 사는 인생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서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요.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네가 이런 위기가 닥쳤을 때, 누구보다 다윗은 수많은 위기가 있었잖아요. 그런 어려움이 있었을 때에 산으로 피하고 네가 의지하는 곳에 뛰어들어가지 말고, 그것은 정말 잠시 잠깐 너에게 만족을 줄 수 있고 영원한 것이 아니기에 너는 그것을 인생의 터로 삼지 말고 하나님을 터로 삼고 살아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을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왜요? 그의 중심을 보니까 누구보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인생이었습니다. 다윗도 왜 부족한 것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그의 인생을 돌아보면 어떠한 삶 속에서 늘 그가 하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전쟁 치를 때 하나님, 제가 갈까요? 멈춰 있을까요? 앞으로 나아갈까요? 멈춰 있을까요? 인간의 논리를 볼 때는 군사력이나 볼 때 우리가 그냥 쉽게 이길 수 있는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야 됩니까? 멈춰야 됩니까? 그도 사람인지라 넘어지고 실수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의 중심 속에는 늘 주님의 터로 삼고 주님이 나의 반석 되시고 나의 산성 되시다는 그 사실을 분명히 믿었기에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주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나갔다는 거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전쟁 가운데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기준이 무엇인지 고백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그가 의지하는 것은 군사력, 말, 말이 아니었어요. 그가 의지하는 어떤, 어떤 지혜가 아니었어요. 뭐요? 저는 만군의 이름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터 되시고 힘 되시고 능력 되십니다. 역대 이십 장에 나오는 여호사밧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인생에 큰 위기가 왔습니다. 역대 이십 장 일 절에 보니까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모압, 암몬, 마온 이 사람들이 연합군을, 연합군을 형성해서 이 여호사밧 왕을 죽이려 했습니다. 근데 그가 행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군사력을 보강하고 전략을 짠 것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하나님, 저는 대적할 능력도 없습니다. 어떻게 할 줄 모릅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여러분, 만약에 왕이 이렇게 말한다면 얼마나 무능한 왕입니까?
왕이 지금 전략을 짜고 군사력을 더 보강해가지고 어떻게든 간에 백성을 안전하게 하고 그 위기에서 지켜내야 되는데 그가 행한 것이 뭡니까? 여러분, 금식합시다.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예배하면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란 것을 그가 주님 앞에 고백하고 예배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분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역다 이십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친히 너희를 위해서 싸우겠다. 이 모든 전쟁의 승리는 어디에 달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는가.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도 똑같습니다. 우리 인생의 터가 하나님이냐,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가, 그게 벌써 인생 결정나는 거예요. 가다가 서서히 무너진 게 아니라 기반 자체가 벌써 모래냐 반석이냐. 여러분, 우리는 이런 터가 무너지고 어려움 닥칠 때에 많은 주변의 사람들은 산을 향해 달려가라, 물질을 의지해라, 다 필요해요. 여러분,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네 힘을 의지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마치 솔로몬 기자가 서두에 말한 것처럼 잡을 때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반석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속에 지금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셔야 돼요. 무늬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인지, 아니면 오늘 하루를 살아도 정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늘 삶 속에 우리가 간증하는 시간에 간증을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간증들. 늘 말씀드리지만 일주일 전에 간증은 간증이 아니라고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매 시간 시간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역사하시는 그 은혜들이 우리의 삶에 매일 나타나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이 자연스러운 거지. 일주일 전에, 한 달 전에 일어난 그 간증. 말씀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터가 무너졌을 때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봤습니다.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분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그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날마다 바라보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왜 하나님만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까? 왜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터가 되어야 됩니까? 진리의 터 위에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결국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여러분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이엠에프보다 더 어렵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늘 말하지만 이제 이천오십 년이 되면 대다수 신학학자들이 한국 기독교인들이 삼백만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심각할 정도로. 삼백만이든 사백 이것을 떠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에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여러분 기준을 정확하게 두지 않으면 정말 이 어두운 시대에 한순간에 우리도 모르게 무너지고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이 어려움에 닥쳤을 때 승리하는 비결은 내 힘, 내 열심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그분의 손을 붙들 때에 여러분의 인생 속에 모든 삶이 풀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마치 히브리서 기자가 십이 장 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읽고 마무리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의 본이 되시고 우리의 모델이 되신 그 주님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보라는 거예요. 주님이 어떻게 하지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예수님이 이 위기 가운데 어떻게 승리하셨지요? 얼마든지 십자가 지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수많은 유혹을 어떻게 이겨냈지요? 그는 정말 그 너머 영원한 천국에 있는 그 영광이 무엇인지 알았기에 그는 그 어떤 고통과 괴로움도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고 살아가냐에 따라서 여러분 인생이 결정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려움이 있을 때도 여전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형통할 때도 여전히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한 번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우리가 한 가지 오늘 붙들어야 될 것은, 내가 지금 어떠한 터에 붙들려 살아가고 있는가? 인생의 터가 내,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이끌어가는가? 여러분, 그것을 잘 기억하시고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인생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터를 삼고 전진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계속 영광에 더 크게 올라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